네, 이제 두 번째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어, 삼십 대 여자 복식에서는 해운대구가 승리를 거뒀고요. 이제 삼십 대 남자 복식 경기입니다. 해운대구 그리고 부산진구. 부산진구는 김영주, 서재교 선수가 보이는군요. 네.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들이 이제 부산진구를 대표한 선수, 예, 가깝게 보이는 선수가 서재교 선수, 그의 파트너가 이제 김영주 선수, 두 선수는 다 동고클럽 회원들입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이 선수들이 이제 해운대구를 대표한 선수입니다.
네.
아, 가깝게 보이는 선수가 이상익 선수, 예, 건너 쪽에 안경이, 아, 안경 낀 선수가 이제 조현돈 선수, 동해클럽과 인지클럽 회원들입니다.
이상익 선수, 조현돈 선수죠. 네. 네. 아, 막상 막하의 대결. <laughs> 네.
예, 지금 이제 예, 삼십 대 남자 복식은 이제 부산진구가 이겨야 이야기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첫 경기를 일단 해운대구가 승리를 거뒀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 서재교 선수의 어떤 그 빠른, 그리고 김영주 선수의 강력한 어떤 공격, 그리고 해운대구는 조현돈 선수가 아주 재치 있는 네트 플레이를 펼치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네. 그리고 이상익 선수의 그 스태미너도 대단합니다.
예.
끊임없이 공격을 펼치는데요. 오늘 이 결승전에 어떻게 보면 이
최고의 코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실만하죠.
백미라고 <laughs> 말씀드려야 될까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우리 저 보시는 우리 저 참 동호인님들 이 경기를 보시면서 이 배워야 되는, 예, 아주 재미있는 최고의 빠르기와 기술과 이 테크닉이 있는 그런 경기가 삼십 대 남자 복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네. 네. 음. 네. 오늘 맞수끼리 한판 승부를 벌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조현돈 이상익조, 그리고 김영주 서재교조, 부산진구와 해운대구.
예, 그렇죠. 네, 한 번 더.
서재교. 어, 다시 살렸어요. 조, 아, 네.
네.
어려운 공은 살렸는데요. 반면에 조현돈 선수가 어려운 공은 건져 올렸습니다만 쉬운 공을 아, 놓치고 말았습니다. 십사 대 십, 넉 점 차가 됐습니다.
예, 조현돈 선수의 리시버 플레이가 상당히 돋보이는 장면이었거든요.
네.
참 잘했습니다.
조현돈.
자, 김영주.
자, 뒤에서 김영주 선수 기다리고 있죠. 서재교 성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예, 지금처럼 보시는 바와 같이 넘어오는 공을 네트 앞에서 끊는다면 그게 최고의 공격입니다.
아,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상대편이 공을 넘겨줄 때 앞에 서는 사람이 못 끊게 볼을 줘야 된다는 문제도 생기죠.
네.
예, 지금 보시면, 예, 뒤에서 만들어주면서, 예,
아, 이번엔 서재교 선수가 조금 약했어요. 넘기질 못했습니다. 십오 대 십일.
요 앞서는 공에 김영주 선수가 잘못 쳐줬죠.
네.
잘못 쳐주면서 서재교 선수가 위치 선정이 늦었습니다.
스매싱!
예.
한 번 더!
이게 어떻게 어떤 결과가 올까요, 이게?
다시 공격합니다. 네, 이상익.
자,
아, 이상익 선수.
조현돈, 그렇지요.
아, 네.
예.
서재교 선수의 공격을 백핸드로 받아보려고 했는데요.
네.
이상익 선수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대로 터치아웃 되면서 십육 대 십일이 됐습니다. 다섯 점 차. 삼십 대 남자복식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결론이 이제 서재교 선수 스매싱이 마무리 한 점을 따긴 했습니다.
네네.
그 앞서서 진행을 할 때 서재교 선수의 위기에 대한 리시버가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공격에 득점을 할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렇죠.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인이군요.
예, 예, 들어갔습니다.
아, 이 포인트는 생각보다 상처가 큰데요.
상당히 크죠? 예. 네, 그렇습니다.
십칠 대 십일이 됐습니다. 김영주 선수입니다.
조현돈,
아, 조현돈 선수.
예, 그렇습니다.
의도는 좋았어요. 네.
그 뭐 전 절대적으로 이제 스매싱 해야 하는 공이었어요.
십팔 대 십일입니다. 십팔 대 십일.
네,
일곱 점 차. 점수차가 지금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야죠.
부산진구 선수들이 지금 앞선 가운데
네. 자, 또 스매시.
이상익, 조현돈.
그렇죠.
아, 다행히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네, 아웃입니다.
야, 이번에 이건 정말 두 선수가 모두 앞으로 나오는 사이에 셔틀이 진짜 엔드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으면 꼼짝 못하고 한 점을 내주는 거잖아요.
네. 넘겼죠? <laughs> 예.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그렇습니다.
제가 올렸을 때 두 선수는 앞으로 나왔어요.
네, 네.
근데 아, 행운이 부산진구 쪽으로 좀 가나요?
오는 것 같죠?
<laughs> 네.
<laughs> 예, 그, 그렇습니다.
십구 대 십일이 됐습니다. 십구 대 십일.
자, 조현돈. 네, 한번 타진하죠. 예, 상대편.
자, 빠른 공격으로.
그렇습니다.
네, 김영주 선수 아쉬워합니다. 아쉽죠? 네, 눈앞에 보였는데요. 네, 셔틀이요.
예, 지금, 예, 지금 김영주 선수의 시도의 목표는 백핸드 스트로크였습니다.
네.
그죠?
네.
예.
아, 여기서 어이없는 실수가 나오고 맙니다. 이상익 선수. 어렵게 한 포인트를 올렸는데요.
네.
이십 대 십이. 자, 이십 점대 이제 상대 팀이 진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상익.
자, 이상익 선수 한 번 더.
그렇죠.
네, 성공합니다.
조현돈. 그럼요. 네. 저게 스매싱을 하는 이상익 선수는 말이죠.
아, 네네.
본인의 스매싱을 매듭 짓겠다는 생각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 이제 리시브된, 네.
다음, 그렇죠. 올라오는 공을 내 파트너가 매듭 지어주도록.
그렇죠.
예.
아, 조현돈 선수.
그게 이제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파트너십입니다.
그렇습니다. 해광고등학교의 이 사회 선생님.
<laughs> 예.
네.
자,
자, 이 한 포인트를 따라 붙어야 되고요. 해운대구는요.
들어갔습니다.
아, 인인가요?
그렇죠. 예.
네.
예.
이십 대 십사가 됐습니다. 이십 대 십사. 한 점 한 점씩 어, 따라붙고 있습니다. 김영주 선수의 강력한 공격. 방향을 바꿨어요.
네.
그런데 이번엔 안으로 떨어지면서 아주 좋아하는 모습이죠. 네. 자, 서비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현돈 서비스. 자, 김영주. 위에서 스매싱 공격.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정석입니다.
김영주 선수의 강력한 스매싱 공격 다음에 상대 리시브, 네, 서재교 선수가 그렇습니다.
네. 서재교. 네. 서재교 마무리. 네.
네, 여기 바로 이거죠, 이거 여기죠, 이제.
이게 이제, 예, 그게 이제 참 삼십 대 남자 복식의 이제 정석이라 그럴까요?
네, 이십일 대 십사가 됐습니다. 이십일 대 십사, 일곱 점 차인데요.
조현돈.
조현돈, 네,
자, 이상익. 자, 이걸 어떻게 해요?
올렸어요. 김영주 선수가 스매싱 공격 다시 뛰었고요.
자, 한 번 더. 그럼요.
네.
그렇죠.
아, 결국 서재교 선수가 마무리를 깔끔하게 지었네요.
예.
네, 이십이 대 십사.
그렇습니다.
랠리의 마지막.
확실하게, 예, 확실하게 역할 분담입니다.
네.
예, 서재교 선수, 김영주 선수 톱 앤드 백에서 예, 충실하게 자기의 어떤 포지션을 완벽하게 해줍니다.
네. 서재교 서비스.
예.
김영주. 한 번 더.
자, 아, 들어갔습니다.
아, 인이군요.
조현돈 선수의 순간적인 재치거든요. 이 공이 아웃 느낌에서 앉아 숨었단 말이에요.
아, 하지만 그렇죠.
그게 들어왔습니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네.
라켓트가 들어가다 라켓트를 뺐거든요.
근데 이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대단한 센스입니다, 저게요.
이십삼 대 십사
네. 자, 조현돈 스매시.
부산진구의 승리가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대 십사. 이제 이 경기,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 삼십 대 남자복식 이제 마지막 한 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기면 이제 균형이 잡히죠.
일 대 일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세트 스코어.
마무리 상익.
네, 자, 이상익
자, 조현돈.
스매싱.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네, 결국 두 번째 경기 삼십 대 삼십 대 남자복식 경기는 이십오 대 십사로 이십오 대 십사로 부산진구가 해운대구를 누르고 이제 세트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